그 아이폰 네가 지금 못 받았다면서?
계속 놔둬서 아마 누가 가져가신 것 같아요.
아니 일단은 내가 확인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이게 배송이 완료가 된 거죠. 아, 네네네네. 충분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여보세요.
어, 오빠요, 보겸 오빠. 아, 반가워.
네, 안녕하세요.
어, 그래. 아이고, 밝고 좋네. 아이, 그나저나 오빠가 이메일을 봤어. 그 아이폰 나눔 당첨되면은 그 이메일을 올 때마다 이제 보내는데, 첫 차 이제 일 차 때 보냈는데, 네가 지금 못 받았다면서?
아, 네, 그 이거 제가 언제 뭔지 몰라가지고 계속 놔둬서 아마 누가 가져가신 것 같아요.
어.
어, 너무 죄송해요.
아, 아니야, 아니야. 네가 죄송할 건 없고, 이건, 일단 이건 내 탓일겨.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니, 내가 더 고맙다. 근데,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이거를 확인을 한번 해보고 다시 전화를 줄게. 이거, 이거 송장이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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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 아이폰 안 보내주셔도 돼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일단은 내가 확인 한번 해볼게. 이거, 알았지? 다시 전화 줄게.
어, 어, 아니에요. 진짜 전, 저, 저 아이폰 안 주셔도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그게 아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 어, 미안하다, 오빠가. 음, 음, 음.
어, 아니에요. 제가 죄송해요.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아, 이게 배송 문제가 터진 것 같은데. 아, 일단. 일단 송장 등기번호 써놨고, 지금 배달이 됐다고는 완료는 뜨는데, 지금 송장까지도 확인해보면 도착 완료까지 뜨는데, 일단 집배원분께 한번 연락을 한번. 아, 예, 안녕하세요 집배원님. 그 아이폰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배송이 완료가 된 거죠?
네, 말씀하셨는데 저한테 아무 신호 안 주셔.
아, 네네네네. 충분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이거 일단은 택배 사고가 좀 난 것 같은데, 이것도 이제 제 탓이긴 한 게 요금을 좀 더 내가지고 대면으로 주는 게 있는데, 이게 비대면으로 체크, 체크하다 보니까, 근데 이렇게 했다고 해도 사고 난 적은 없었는데 지금 사고가 좀 난 것 같아요. 이게 뭐 누가 가져갔을 수도 있고. 이 친구가 진짜 착한 게 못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헉! 송장 확인했습니다. 제가 내일 우체국 방문하고 기사님께도 연락드려서 확인해 볼게요. 혹시라도 기사님께서 변상을 하셔야 되거나 그런 상황이면 그냥 따로 사고 접수는 안 하고 마음만 감사히 받을게요. 늦게나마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고가 어떻게든 났어. 사고는 났는데 지금 나도 인스타를 확인해 보니까 또 이렇게 보겸 오빠한테 받았다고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송장이라서 올려서 이게 올린겨. 근데 인스타라든지 생방송 그 방송국에다가 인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세상은 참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름답습니다. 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여보세요?
어, 오빠 확인했어. 아, 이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오빠 탓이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여태까지 몇 년 동안 이런 적은 없는 비대면 신청으로 이런 걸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러니까 내가 대면 신청을 이걸 좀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내 탓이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당연히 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런 게 있는지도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회사에 또 송장까지로 해가지고 또 인증을 했더만.
그, 어, 그 어저께 저녁에 보내신 걸 알았거든. 아, 너무 죄송해가지고.
아, 내가 잘못한 거지. 이거 난 뭐 뭐 대면 신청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다. 그냥 보내기만 했지 항상. 아, 다 알았어.
어, 아니에요. 너무 죄송해요.
아, 내가 죄송하지. 아, 미안하다.
문자, 문자, 문자 보내고 있었는데, 그, 저 문자 이거 보내고 연락 안, 안 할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이폰 안 보내셔도 돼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일단 그건 오빠가 알아서 하는 거 할게. 일 단, 이 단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전화 완전 사랑해요.
알았어, 알았어. 삼 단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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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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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하, 세상이 춥고 좀 삭막하긴 해도 가끔 이런 거 보면은 따뜻합니다. 아, 후끈후끈이야. 아. 와, 유유, 진짜 저 바보같이 제가 실수한 건데 이렇게 전화해 주셔서 진짜 너무 꿈만 같아요. 진짜 진심으로 저는 오빠가 이렇게 전화 주신 게 아이폰보다 더 좋아요. 유유유 유유유 유유유유. 그리고 이렇게 밝은 텐션으로 돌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망각해요. 아이폰은 진짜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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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내주셔도 괜찮아요. 저 지금 아이폰 당첨됐을 때보다 천 배는 더 행복해요. 하트 뿅뿅뿅. 아이폰 쓰고 있어서 녹음을 못한 게 너무 슬퍼요. 그래도 진짜 오늘 전화 평생 추억으로 간직할게요. 와, 진짜 사랑해요. Adiós. 가족호의 영원한 월클 보겸님. 아이고, 참 이렇게 착하네.
네, 여보세요?
어, 혹시 어디니?
저 집인데요?
아, 그래? 아, 잠깐 내려올 수 있나?
예?
<laughs> 이쯤 되면 가보지. 오빠 스타일 알려나. 어.
아, 잠시, 잠시만요.
안 놀자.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일단 반갑다. 어, 반갑다. 그러니까 뭐 택배가 잊어버린 거잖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뭐 우체부님 잘못은 아니고. 아, 네가 뭐 어,
아, 네, 통화했어요. 우체, 우체부 집변님이랑도 대문이 항상 열려 있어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아, 근데 그게 내 탓이야.
네.
대면으로 주는 거 클릭하는 게 있는데 그걸 설, 클릭 안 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
이게.
아니 이거 아니 그 신라면 바꾸다 바꾸다 자꾸 네모나고 형형색색 그리웠던 그거.
저기 신라면 주세요. 근데 또.
자, 쓰리 투 원, 짠! 짠! 우와, 신라면. 자꾸 네모난 그거? 자꾸 네모난 노트!
이거예요. 네, 주세요. 아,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저,
마스크 써서 표정 안 보이지만 똥 씹었는데 약간 좀?
아, 이거 좀 실망인데요.
근데 또 깜짝 놀랐던 게, 와, 또 문자로 또 이렇게 오빠 괜찮다고 또 택배 또 안 받았다고 송장을 올려서 또 인증하는 거 보고 나 놀랬다.
아, 진짜 괜찮아서.
아, 요즘 이러네.
아, 너무 죄, 아, 진짜 너무 죄송해요. 저기 보시면 저기 카메라 보이세요?
응. 어, 잠깐만.
저게 한 일주일 전인가 설치가 됐어요.
어, 아.
앞에 있는 것밖에 없어서 찍혀요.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받아, 받아, 받아.
아니, 너무, 아, 저 진짜 너무 감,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도 누구 선물 줘. 아, 이거, 아, 이거 훈훈해져. 더워 지금. 괜찮은 거 이거.
제가 식사라도 한 끼 대접해야 되는데 그리고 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진짜 별건 아닌데 저 잠깐만 들어갔다 와도 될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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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들어왔다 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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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말 잠깐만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응.
또 뭐 종이학 같은 거 준비한 거 아니지?
어, 어떻게 아셨어요?
맞다고? 이런 미친. 아 진짜 종이학이야?
아니요, 중요한 건 아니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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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되게 아끼는 텀블러예요.
아, 어, 아 고맙다.
근데, 근데 이렇게 그냥 가시면 제가 너무 서운한데.
잘 쓸게. 아 근데 이거 들어 이거 들어가서 아 괜찮아.
제가 요리를 잘하거든요.
이게 기, 기, 아직 기차 시간 다 됐으니까 오버 갈 테니까 하여튼 악수나 한번 얼굴 봤으면 됐다.
햇반도 있어요.
나도 고맙다.
저 여자 아니고 가족, 가족인데 한 번만 안아주세요.
오케이. 아야, 오케이 오케이. 아 고맙다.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하여튼 잘, 잘 살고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봅시다.
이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Adiós.
어!
오케이. 여기 들어가고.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들어가 들어가. 어 갈게.
나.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아 이 겨울에 참 덥네요. 후끈후끈이야. 참 착한 친구네요. 이게 누가 세벼 같든지, 아니, 물론 제 탓입니다. 대면 체크를 안 해가지고. 근데 통장이라도 올려서 인증해주고 누구 탓도 할 수 있는데 또 와서 또 이렇게 또 밥까지 차려준다고. 오늘 또 이렇게 후끈후끈하게 마무리 짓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봄이 빨리 와. 자 갑니다. 삼, 이, 일. 눈 뜨지 마요. 짠! 라면! 이거면은 왜요? 따뜻한 겨울 보내라고 라면. 좋네요. 삼, 이, 일, 짠! 오! 아이폰. 오! 이 마스크 마녀장입니다. 자, 이 마스크 정말 어렵게 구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모든 마스크를 사가지고 각자의 나라로 지금 드랍을 하고 있어요. 완전 가져가고 있는데 겨우 제가 확보한 마스크입니다. 마스크 공짜예요. 오케이. 아, 예, 맞아. 아, 반가워요. 네, 마스크. 아, 보겸복지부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많이는 아닌데요. 이거 좀 써주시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보겸과 가조쿠들입니다. 네, 네, 보겸과 가조쿠들입니다.
보겸과 가족들.
얘들아 안녕. 어. 안녕. 어 안녕. 어 그래 그래. 어. 보겸 유튜브 보겸 삼촌이야. 제가 뭐 어떻게 뭐 잘난 거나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은 우리 가조쿠분들에게 좀 좋은 영향력을 좀 드리고 싶어서 저도 이렇게 미약하게나마 이렇게 하긴 하는데 우리 가조쿠분들도 주변에 어려운 친구들 있으면 서로 돕고 음, 좀 끌어줄 수 있는 그런 다들 착한 가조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의도는 사실 이거예요. 추석 잘 보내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Adiós.